인복이 넘치는 사람 특징 다섯 가지. 일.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. 겸손한 마음은 모든 인연을 부른다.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남을 세워주는 자. 그 곁에는 자연히 사람들이 모이고 복이 스스로 깃드는 법이니라. 이. 따뜻한 배려를 가진 자. 작은 친절, 진심 어린 배려가 쌓이면 하늘과 사람 모두가 그를 돕는다. 말 한마디, 미소 하나에도 복은 흐르고 인연은 깊어지느니라. 삼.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자. 모든 만남과 순간에 감사할 줄 아는 자는 마음이 풍요롭고 평화롭다. 그 마음 속에 인복이 스며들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행복이 전해지느니라. 사. 정직과 신뢰로운 행동을 가진 자. 말과 행동이 하나인 자. 남을 속이지 않고 진실을 행하는 자는 사람들이 믿고 따르게 되며 그 믿음이 바로 인복이 되느니라. 오. 자신과 타인을 용서하는 자. 원망과 분노를 오래 붙잡지 않고 스스로 남을 놓는 자. 그 마음 속에는 평화가 머물고 인연과 복이 자연히 따라오느니라.